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리가 아닌 음, 팁이라고 하면 팁일 수도 있겠는데 제가 너무 이것 때문에 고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자 한번 만들어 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에버미디어, 에버미디어 캡쳐보드 요거를 구매하면은 Xsplit 요거 삼 개월, 삼 개월 이용권을 주잖아요. 그래서 요런 게 아마 날라옵니다. 요거는 여기에 serial key가 있고, 이거는 지금 제가 이미 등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셔도 안됩니다. 여기 serial key가 있고 뭐 삼 개월 three months free license code, 삼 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요런 바우처 그런 거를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거를 등록을 할 때 약간 애로사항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바우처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이트로 들어가요. 써있는 여기에 요 밑에 있는 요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요러한, 요러한 사이트가 나와요. 에버미디어 How to obtain, 어떻게 얻는지, 삼 개월 무료 라이센스 코드를 어떻게 얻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그 아까 그 serial key, serial key를 등록을 하는 거예요. 요 serial key를 등록을 한 다음에 등록을 하고 여러분들의 이메일을 여기다 적고 이메일을 한 번 더 적고 오케이를 누르면은 여러분들한테 라이센스 코드가 옵니다. 요 밑에 바로 뜨더라고요. 그 라이센스 코드를 가지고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생깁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ERROR 사공사 페이지가 없다고 뜨, 떠요. 여러분들은 혹시 다를지도 모르겠는데 계속 이게 떠가지고 도저히 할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상담하는 데가 있거든요. 가가지고 되도 않는 영어로 한 시간 동안 채팅을 해도 그쪽에서는 계속 앵무새 같은 답변만 계속 늘어놓고 있어가지고 결국은 해법을 못 찾았는데 결국은 해법을 찾았습니다.
요거를 등록을 해가지고 받은 라이센스 코드를, 어떤 코드가 있을 거예요. 그 코드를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로 들어갑니다. 업그레이드. 저는 지금 로그인을 한 상태예요. Hello 강진관. 업그레이드로 들어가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로 들어가면은 여기 뭐 원래는 쭉쭉쭉 떠요. 뭐 삼 개월, 일 년, 뭐 이거는 평생 라이센스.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들어갑니다. Have a license key. 라이센스 키가 있습니까? You can redeem it here. 당신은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뭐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인데 그거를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redeem license 여기 뜨죠? 라이센스 키 코드. 아까 여러분들이 받은 요 라이센스 키가 아니라 라이센스 요 키가 아니라 요거를 입력한 다음에 받은 코드, 코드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고 verify 요거를 누르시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삼 개월 동안 요 XSplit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방금 사용을 했거, 했고요. 물론 이거 아주 간단한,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한 팁인데 모르면은 되게 답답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혹시 여러분들은 저처럼 고생하지 말라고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그러면 멋진 게임 영상 캡처하시고 멋진 방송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